안녕하세요. 토지순둥이 누나 박미숙입니다. 아, 오늘은 용인 원삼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토지를 하는 입장에서 어, 조그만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음, 아파트 시장이든 간에 아니면 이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선택을 못하고 애매모호하게 기다리는 그 틈새 시간인 것 같, 같아요. 근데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우파든 좌파든 어느 쪽을 하든 간에 모두가 그 미는 그런 사업이 반도체 사업이기 때문에 아, 용인 원삼이나 이 백암이나 이 반도체 개발지 인근에 있는 토지들은 아, 좀 이 경기나 정치에 대한 영향을 상당히 적게 받는 편이죠. 이전에 있었던 그 전 대통령님도 이 반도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의적이었고, 앞으로 또 뭐 어느 정권이 올지 모르겠지만 어느 분이 오신다고 해도 이 에이아이나 미래 사업을 미는 거는 아, 경제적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이쪽 원삼이나 이런 쪽에 있는 반도체 개발인 거죠. 아, 그래서 음, 이 반도체 쪽을 하다 보면 원삼이나 이 백암에 있는 토지가들이 상당히 좋은 이 가격대를 가져갈 건데, 지금 상태에서 정책이 지금은 이제 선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머물러 있는 상태 같지만은 가장 빨리 선택이 될 곳이 이런 이 반도체 개발지 인근이라고 저는 봐요. 왜냐하면 지금 이 정책 중에서 뭐 야당이든 뭐 어느 당이든 간에 많은 수를 하게 된다면, 많은 수를 관여하는 의원들이 많은 곳이 된다고 하면 정책의 속도는 굉장히 빠르겠죠. 부동산의 이제 아파트 시장이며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마시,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, 아, 저 같은 이 투자가라고 한다고 하면, 부동산을 좋아하신다고 하면은 원삼이나 그 에스케이나 이런 반도체 개발지 근처에 있는 이 토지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질 것 같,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은 처음 이제 개발하는 이 기간이고 개발이 완성된 게 아니고, 그리고 또 개발 기간이 굉장히 길면서 아, 어느 쪽의 정치 권력이 이 우리나라를 잡더라도 굉장히 밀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. 이런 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, 이런 원삼이나 아니면 근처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, 그리고 또 저희 또 부동산에서 미는 거는 그 아파트들 좋아하시죠. 똘똘한 한 채가 중요하다. 그것처럼 이런 부분의 토지라도, 이 같은 토지라도 어, 가장 똘똘하고, 그리고 타선도 굉장히 도로도 잘 붙고 알차고 미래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는 듯한 그런 위치의 토지를 굉장히 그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상세한 거는 궁금하신 거는 연락 주시고, 그리고 참조하셔서 부자 되십시오.